왜? 좋지?
응, 좋아.
음.
응?
좋다고 해, 그냥.
책, 얘, 내가 보니까 얘 혼자 책 읽었어.
근데 이제
얘는 좀 여유가 있고 책을 안 읽.
그러면은 첫 번째 숙제 검사. 나 책 읽었다. 이 책에 나오는 단어로만 구성된 이어 말하기야. 첫 번째, 기후, 기후,
변화.
위기.
기후.
아 잠깐만, 다른 데 해야 된다고? 아 그럼 위기 변화 그럼 나
또 뭐 있다. 그리고 뭐 있지?
연습 삼아 해보는 거잖아.
협약.
협약?
협약.
그렇지.
아, 기후협약?
오.
별거 아니구나.
협약. 네.
그럼 조남덕부터 해볼게. 교토,
교토 의정서.
온실,
가스.
화석,
연료.
과잉,
생산.
녹색,
지대.
녹색,
지대.
<laughs> 아, 진짜
아 왜? 아 녹색지대. 내가 알고 있는 녹색지대 얼마나 유명했었는데.
기발했어. 녹색은 뭐라고 해야 되나? 녹색.
탄소 배출,
탄, 탄, 탄소 배출 양, 양.
권, 탄소 배출, 세 글자야.
어? 뒤가?
어.
탄소 배출.
사다?
<laughs>
초성 퀴즈.
초성, 초성.
초성 퀴즈.
응.
아, 기역, 리을, 지읒.
탄소 배출 거래제.
아니, 거래제는 아니지. 거래권이어야지.
거래제 아니야?
아, 선, 탄소 배출 거래제.
거래권?
어.
야, 이씨, 너는 책을 반만 읽었냐?
거래제 맞, 거래제 맞아? 거래권 아니야?
거래제.
<laughs> 딴지 걸지 뭐
아, 그래? 아, 나
마지막에 권이라 그랬는데.
선, 이거, 이거 선물 줘야 되는 거 아니야?
이십일 세기 말에 지구의 기온은 몇 도 상승할 것이다.
이 도.
정답!
정답이 어딨어?
일 점 오 도.
삼 도.
다 땡.
아, 그걸 다 어떻게 외워? 사 도? 사 도?
정답! 사 도. 나 이거 편집해줘. 나 편집해줘. 사 도.
아,
정답! 정답! 사 도.
그렇게 많이 오른다고?
그러니까 그렇게 많이 오른다고?
많이 올라가네?
책에서 그렇게 안 했는 것 같아. 책을 기억하고 있어가지고.
저 홍미동지 일어나서 입으로 좀 뻐끔뻐끔이라도 좀 해줘봐.
그래.
아, 우리 셋이 너무 무식한 것 같잖아.
그거 앉아서 뭐 하는 거야?
답 좀 가르쳐줘, 몰래. 칠판에 좀 써줘, 대충.
아, 진짜. 아, 서로 이거 어차피 다 짜고 치는 거 아니야?
기후위기는 사회불평등을 낳는다. 그렇다?
그렇다.
그렇다?
그렇다.
그렇다.
우리나라 봐도 미세먼지가 많은 지역 아니면 또 하천이나 오염된 지역, 그런 지역에 사는 사람들은 거의 빈민이나 집, 집을 못 사는 사람들이고, 돈이 많은 사람들은 좋은 집 이런 데 가는 거고, 그게 집값에도 영향이 있는 거라고 거기서 본 것 같아요.
음, 맞아, 맞아. 맞아.
기후위기는 사회구조적 문제다. 그래?
그런 거 같은데?
왜?
개인이 자가용 안 끌고 다니고 버스 뭐 걸어 다니고 이래서 해결될 문제가 아니라 실제로 뭔가 이렇게 생산 시스템에 대해서 정말 이렇게 약간 혁명에 가까운 수준의 뭔가 변화가 없으면 이 위기는 결국 닥칠 수밖에 없고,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뭐
근데 왜 갑자기 진지해졌어?
나 갑- 갑자기 얘 무식해 보면 안 된다 이 생각이 들었어. 얘가 아까 계속 좋은 것만 계속 얘기하고 나는 뭐 녹색지대 이런 얘기 해가지고 뭔가 나도 좀 이렇게 좀 어, 좀
그 우리가 허구, 허구의 세상에서 살고 있다? 뭐 이런 내용이 있더라고. 생산을 잘하는 것이 미덕이고 그것이 옳은 것이고 그 생산하는 것을 소비하는 것이 이제 굉장히 옳은 것처럼 되어버렸기 때문에 뭔가를, 뭔가를 소비하고 싶은 욕망들이 계속 있는데 이거 자체가 굉장히 허구고 잘못된 거라고 책에 나와 있어서 아, 이것도 이게 참 옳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.
얘 계속 멋진 얘기 지 혼자 다 하네.
아니, 책에 나와 있는, 책에 나와 있는 책 뒤편에 나와 있다.
난 야 뭐 너 뭐
저자는 기후변화는 우리의 연대의식 부족과 집단 이기주의의 결과다 라고 말하고 있어.
음, 동의하기 어렵다. 우리가 갖고 있는 뭐 집단 이기주의나 이렇게 갈 문제가 아니라 실은 이제 사장놈들 멱살을 붙잡고 어? 생산을 딱 못하게 해야지.
남덕이 형 말에도 동의하는데 이 집단에 물론 그런 기업도 들어가지만 이런 우리 개인도 들어간다고 봐요. 그래서 막 이걸 구분져서 니네 때문이야 아니면 니네가 이렇게 기업을 운영했기 때문이야 이렇게 나누기보다 통틀어서 이 시스템 체제가 경쟁하고 과잉 체제인데 그걸 어떻게 해?
하중이가 따봉이네.
아, 나도 그 단어를 썼어야 되는데 경사먹.
아니, 아니, 아니 사회자가 자, 자기 마음에 드는 그 답을 할 때는 되게 좋아하는 것 같은데 약간 반발을 하는 거 별로 싫어하고.
아, 알았어. 나 그러면 사회자가 원하는 답을 해드리겠습니다.
그래. 그러면 이게 이 프로그램이 그렇게 되면 안 되는 거 아닙니까?
아니야, 그런 게 아니야.
그럼 이건 재미없잖아. 예능이 아니잖아. 그렇게 나오면.
우리 야, 우리 다큐로 가자.
너, 너 왜 답 때문에
다큐. 다큐 좋다.
진지하게 하자. 허리 붙여.
어.
엉덩이.
근데 이런 얘기들을 결국은 현장 노동자들하고 해야 되잖아. 참 어렵다고 하잖아. 어떻게 하면 이런 이야기들을 나눌 수 있을까?
그 조합원들이 발등에 불이 떨어지기 전까지는 잔혹한 태도가 목매이듯이 아마 엄청난 기후 변화가 내, 한, 나한테 확 와야지만이 아, 이거 뭔가 문제가 있다 이렇게 생각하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얘기, 얘기를 해도 에이 설마 뭐 이런 것도 있고 에이 그래봐야 뭐 이렇게 있는 거지. 어,
현장에, 현장에서 관심이 아예 없는 건 아니에요. 근데 그게 내가 할 수 있는 건 아니라고 생각하는 거죠.
그치 그치.
뭐 이런 기후 집회 있으면 한 번씩 가잖아요. 우리도 잘 모르고 가잖아, 솔직히. 갔다 오면 되게 응원해요. 오, 좋은데 갔다 왔다고. 어, 사람 많이 모였냐고 물어도 보고, 많이 모였다고 하면 좋아도 하고.
어.
현장에서 이제 작은 거라도 할 수 있는 것들을 좀 만들어야 될 것 같아요.
그럼 맞는 얘기.
뭐 그냥 단순히 응원, 나 관심 있어 요 정도가 아니라 진짜 조그만 거라도
현, 현장에서 싸울 수 있는 뭔가를 만들어야 된다.
뭐 간단한 거라도
음. 기후변화에 대, 대응하는 우리의 정의로운 전환에 꼭 들어가야 될 게 뭐가 있을까?
생산 덜하고 덜 소비해야 되니까 그러면 먹고 살아야 되니까 복지 정책이 제일 필요한 거 아니야?
예를 들면 이런 거지. 그 원전이다. 그럼 원, 원전 문을 닫고, 어? 그 원전 부지에 뭐 친환경적인 뭐 새로운 산업을 만들고 그 노동자들의 일자리를 보장하고 뭐 그런 뭐 얘기 예를 들면 그런 정책 아니야? 그게? 정의로운 전환 이렇게 해서 뭐 전환한다 그런 의미 아니야? 맞지? 나 은근 유식하다 얘.
안경 이거 하지 마라.
아 그러니까 <laughs>
컨셉. 안경 이거 하고 있어. 생각 안 하던 거.
그런 거지 뭐.
루카스항공 노동자들 얘기도 있어.
음, 들어봤지.
들어봤어?
스타워즈의 조지 루카스. <laughs>
아, 실험은 해볼 만한, 그러니까 해야 된다라고 생각이 좀 되어져. 근데 어, 상상할 수는 있는 건데 현실적으로는 어렵지 않는가 어, 이런 생각도 들고.
좀 이렇게 이상적으로 얘기해 주면 안 돼?
아니 이게 얘기했지만은
현실적으로 말고 이상적으로.
아 이상적으로?
어, 상상력을 펴는 거니까.
아 이상적으로.
상상의 나래를 펴자 이런 거니까.
쉽지가 않지 않겠어요? 이, 이 사람들이 한 이십 년 넘게 하면서도 실패한 이유는 결국 보면 미국 기업에게 합병이 됐는데 어쨌든 그 자본에 흡수가 된 거니까 자본주의 체제가 변화가 없이는 힘들지 않을까요?
이 기후변화의 문제를 알고 대안을 만들기 위해선 어떤 요구나 활동이 필요할까?
그 기후위기 관련해서 조합원들한테 다 교육을 할 것 같아. 그래서 그 상황이 생각보다 되게 심각하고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더 빠른 속도로 진행되고 있다는 걸 어쨌든 조합원 같이 좀 이야기 나누고 그 안에서 회사한테 어떤 최소한의 책임을 물을 건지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그걸 단체가 요구하는 한번 넣어볼 것 같아.
만약에 이제 회사에 그런 것들을 요구하게 되면 회사가 뭐 기초질서를 잡을 거야.
아이, 그런 얘기 하지 말라고.
왜?
지금 회사 얘기하는 게 아니고 노동자 얘기하는 거라고.
안전화도 삼 개월마다 하나씩 주는데 이거 일 년에 하나씩 씁시다. 좀 소비 덜 하자면서요. 밥도 좀 덜 먹읍시다. 전기도 꼭 끄고 다닙시다. 에어컨도 사무실에 휴게실에 틀지 맙시다. 난 당장 그럴 거라고. 우리 회사가 그래. 우리 회사가.
떨어져 있잖아요. 환경운동 하는 사람들 그리고 현장에는 우리 노동자들 약간 분리되어 있단 말이에요. 그래서 이런 곳 막 그 뭐 기후대 기후 담당 국장 이런 걸 만들면 그런 환경 단체들 그리고 현장 노동조합 이렇게 좀 연결하는 고리도 되고, 그러면서 같이 남덕이 형 말한 대로 그 단협도 만들고 기후 단협도 만들고 회사에 이렇게부터 시작하는 게 좀 좋은 것 같네.
성민이의 컨셉이 있으니까 똑똑한 컨셉.
내가?
음, 그러니까 그런 걸 좀 있어야
야,
내가 했어야 되는데,
되니까.
야, 그 안경, 야, 안경 이거 내가, 내가 해도 되나?
아 진짜. 어?
성민아, 이런 얘기 좀 해주면 안 돼?
뭐.
노동시간을 획기적으로 단축해야 될 것 같아.
어, 맞아.
이런 얘기 좀 해주면 안 되겠어? 어.
나는 일을 안 해야 된다고 봐. 아,
이렇게, 그래. 그런 얘기를 좀 해봐. 현, 다시 해볼게. 현장에 기후위기 문제를 알리고 대안을 만들려면 어떤 요구를 해야 할까?
나는 일을 안 해야 된다고 봐. 이게.
아, 이걸 빼려가네.
아까 과잉 생산이, 과잉 소비가 문제라고 했으면 그 반대를 하는 거 되는 거잖아. 생산을 안 해야지, 당연히. 그러면 노동을 굉장히 많이 줄여야지. 딱 필요한 만큼 생산해서 필요한 만큼 소비를 해야지.
기후변화의 거의 모든 것. 이 책을 읽은 소감을 아주 간단하게만 얘기해 볼까?
생각했던 것보다 심각하고 빠르다.
기후위기는 그냥 멀리 있는 것이 아니라 바로 눈앞에 와 있고 이미 늦었다.
문제는 자본주의다.
아, 얘 계속 웃는 거야.
아씨, 아, 나 진짜, 아, 밑장 써?
아, 진짜 짜증나. 아, 얘 재수없어.
아니, 지금 책 안 읽고 저 영상을 보면 영상에는 다시 나와 있어.
아. 나 다시, 나 다시 해줘. 나도 다시.
뭘 다시 소감.
그거. 아, 뭐 질문 다시 한 번만 줘. 어?
소감.
대한민국 사회주의다. <laughs>
사회주의다.